시간 멈춰주시고 백해룡 증인 앞으로 나와 계시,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구로을의 윤건영입니다. 어, 백해룡 증인께서 마음이 굉장히 힘드셨을 것 같아요. 이런 자리에 와서 어, 방금 증언해 주신 내용들을 이야기한다는 것 자체도 되게 힘들었을 것 같고요. 제가 앞서 의원님들 질의를 보면서 야, 이건 경찰판 박정훈 대령 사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피피티 한번 봐주십시오. 백해룡 증인에게 세 곳에서 연락이 옵니다. 우선 조병노 증인이 외압을 행사합니다. 조병노 증인은 외압이 아니라고 하지만 백해룡 증인은 그걸 외압으로 느꼈고요. 아울러 영등포 경찰서장도 한밤중에 전화를 합니다. 더해서 서울청 형사과장인 강상문 형사과장도 증인에게 압력을 행사합니다. 방금 전에 조병노 증인이 자기는 외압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백 번, 천 번 양보해서 그 말을 받아들인다 하더라도 백해룡 증인에게 세 곳에서 똑같은 이야기를 한다라는 건 상식적으로 납득이 되지 않는 겁니다. 즉 서울청에서 그리고 영등포 경찰서장이, 직속상관인 서장이, 그리고 업무 연관성이 전혀 없는 서울청 부장이, 이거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백해룡 증인은 이걸 외압으로 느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외압으로 느끼죠. 저한테도 세 군데서 똑같은 주문사항이 각각 다른 직속상관을 포함해서 각각 다른 사람들이 주문을 한다면 그게 외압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이 외압을 가지고 외압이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보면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너무 상식적인 거 아닙니까? 외압의 실체가 무엇이냐를 규명하는 게 오늘 이 자리에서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보이지 않는 손이 분명히 있는 겁니다. 즉 서울청 형사과장을 움직이는 손, 그리고 영등포 서장을 움직이는 손, 그리고 조병노 증인을 움직였던 손, 이게 무엇이냐라는 게 핵심 아닙니까? 백해룡 증인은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짧게 이야기해 주십시오.
저 고발장에 그 내용을 상시, 상세하게 기재했습니다만 그 관세청, 경찰, 이후에 검찰 얘기도 있습니다만 이 세 기관을 움직일 수 있는 곳은 제가 생각하는 바로는 한 군데밖에 없습니다.
예, 바로 용산이죠. 용산 대통령실 아니고 이 세 기관을 어떻게 움직입니까? 그리고 세 곳에서 어떻게 비슷한 시간에 백해룡 증인에게 전화를 하게 합니까? 이건 조병노 증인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영등포 서장을 어떻게 움직이고 서울청 형사과장을 어떻게 움직입니까?
후보자께 질의하겠습니다. 앞서 백해룡 증인에 대해서 어, 좌천성 인사라고 분명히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러면 후보자께서는 조금 전에 백해룡 증인이 이야기했던 영등포 서장의 전화를, 압력성 전화를 받았다. 그리고 조병노 증인으로부터 압력성 전화를 받았다. 서울청으로부터도, 서울청 형사과장으로도 압력성 은사를 들었다. 이 내용 보고 받았습니까? 보고 받았는지만 답해 주시면 됩니다.
김, 김찬수 영등포 서장 이야기는 오늘 여기 와서 처음 들었고, 조병노 관, 경무관, 경무관과 관련된 이야기는
자, 예, 또 이야기하십시오. 자, 조병노 증인 이야기 들었고 강상문 과장 이야기 들었다는 거죠?
강상문 과장은 어, 그, 그러니까 의원, 그 보도자료 검토 회의를 했다는 이야기는 들었습니다.
이야기 들었습니까? 안 들었습니까? 아니요. 후보자님, 잠깐만요. 잠깐만, 좌천성 인사를 하려면 최소한 백해룡 증인에게 당신이 받았던 압력이 뭔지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기관장으로?
의원님, 그거는 그 이번 인사하고는 관련이 없는 겁니다.
성격이 다르다라고 이야기 변명하지 마십시오.
그
같은 사람이에요. 한 사람이 세 곳에서 동일한 압력을 받았던 거예요. 그러면 최소한 백해룡 증인이 어떤 압력을 받았는지 물어봐야죠. 그게 기관장이죠.
지금, 지금 인사는 현재 형사 이과장으로서
그게 후보자님, 제가 다시 물어볼게요. 조병노 증인이 전화한 이외의 내용, 즉 영등포 서장이 한밤중에 밤 아홉 시 전화했다라는 걸 기관장이었던 서울청장이 백해룡 증인한테 물었으면 답을 안 했을까요? 물어보셨습니까? 확인해 보셨습니까?
그건 제가 직접 물어볼 수 있는 사안이 아닙니다, 의원님.
아니 후보자님, 이게 이슈가 돼가지고 주요한 사안이었다면서요.
그 저는 보통의 기-,
그런데 그걸 물어볼 사안이 아니라고요? 잠깐만요. 용산에서, 용산으로 추정되는 곳에서 압력을 행사한 중차대한 사안이에요. 이런 사안을 경찰서 기관장이 서울청장이 확인도 안 했다라는 건 직무를 안 하신 거예요.
제-, 만약에 그런 그 압력이 의원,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런 압력이 있었다면 상반기 인사를 할 때 이월 달에 그때 저한테 이야기 있어야 되는데
잠시만요. 후보자님, 최근에 벌어진 일이에요.
아닙니다.
그죠? 최,
저거는, 저거는 작년 일입니다.
장, 아니요. 압력에 대해서 보도는 최근에 벌어진 일이고, 그렇다면 좌천성이 최근에 인사를 한 거 아닙니까? 칠월에. 그죠?
그렇습니다.
그럼 그 인사를 하기 전에 당연히 확인하고 했어야죠. 후보자로서는 후보자 자격이 없다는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부하, 부하가, 부하가 압력을 받아가지고 흔들리고 있는데 그걸 안 지키고 좌천성 인사를 한다? 다른 건이라고 해서? 그게 무슨 기관장이고 대장이 할 역할입니까?
그 관련 사실을 종합적으로 검토를 하는데 지금 이야기되고 있는 것뿐만 아니고 그 뒤에 진행된 것들도 있습니다.
비겁한 거죠. 후보자가 종합적으로 검토했냐를 묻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저는 종합적으로 검토를 해서 때린
뭐가 검토했습니까? 확인도 안 했으면서 부하가 어떤 압력을 받았는지 용산으로부터 압력을 받았다고 느끼고 있는데 그걸 못할 망정 좌천성 과장이 말이 됩니까?
의원님, 관련, 관련 기능에서 그 우리 백해룡 과장에 대해서 사-, 그 우리 감찰 기능에서 사실 확인을 했습니다. 저는 그 내용을 보고를 받았고 그 내용을 기초로 경고하고, 어, 인사 발령을 했던 겁니다.
그 내용에 영등포서장의 전화내용이 빠져 있다면서요.
그,
그럼 확인했어야죠.
그 제가 보고를 못 받은 상태에서 그걸 어-, 확인하라고 어떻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까?
보고 안 하면 모든 게 다 용서됩니까?